네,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서울중앙지방법원 어, 앞에 와 있습니다. 오늘도 어, 쥴리 재판이 있죠. 안해욱 회장님 같이 오셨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안해욱입니다.
네, 어, 가슴에 이렇게 어, 상중임을 또 표시를 하고 오셨네요.
음, 예, 뭐, 그,
네, 어머님 어, 모친상 당하시고 어, 참 어려운 시간을 보내셨는데 그때 참 그 구속영장이 어, 그 사이에 또 어, 기각이 되고 그랬었는데 어머님이 어, 그 이후에 결국에 이제 어, 더 못 기다리시고 네.
예, 이제 그, 어, 그, 내가 이제 유일한 그 어머님 보호자인데, 그 위독하신 어머님이 계신데도 불구하고, 이 악독한 검찰이 그 구속영장을 청구하는 바람에, 그날, 어, 케어가 제대로 잘 이루어지지 않은 것 같아서, 그 이, 이월 일일 새벽에 내려가니까, 이제 그때 우리 저, 어, 깨어있는 대구 저기 시민 저 박대용과 내려갔는데, 뭐 잠깐 잠 자고 나고 아침에 눈- 몇 시간 눈 붙이고 일어나니까 엄청나게 위독하시다고 가야 되겠다.
네. 음. 네.
그래서 일일구를 불러가 그 길로 이제 병원에 가시는데 객차에서 돌아가지 못하고 이제 운명을 하시게 되었습니다.
음. 결국 그러면 구속, 구속영장의 충격, 충격도 영향을 미치, 미쳤다고 봐야 되겠네요.
그래, 그래서 내가 그 요번에 느낀 것이 검찰이 사람을 죽인다는 이야기는 들었는데 실제로 제가 당하고 보니까 아 이거 그렇구나 하는 막
네. 네. 네.
음.
이 참, 그 참담한 심정이 들었습니다.
예.
네.
네. 그래도 뭐 다행히 그래도 어, 온 시민들의 그 응원과 그 염려 덕분에 그래도 어, 자유의 몸이 돼서 예,
예,
네.
어머님 그래도 마지막 가는 길을 어, 그래도 옆에서 예, 지켜볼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예, 맞습니다.
예.
음, 음.
예,
자, 지난, 지난해 십이월 십이일에 그 증인신문이 있었고요. 일 차 증인신문이 있었고, 오늘 이제 이 차 증인신문에, 어, 안해욱 회장님이 오늘 증인으로 어, 법정에서 이제 증언을 하실 수 있게 됐습니다.
예, 예.
네.
이 순간을 아주 오랫동안 어, 기다려왔을 것 같아요. 안 회장님은.
오늘 심정이 어떠신지요?
아니, 뭐, 딴 것보다도 이제 그, 어, 검사 측 증인들이 처음에 열 몇 명이 나왔으니까 그게 쭉 이제 끝나고 나면 어, 이쪽에 이제 저를 비롯한 이제 그 변호인 측 증인이 나가서 반대 신문도 하고, 이게 본래 재판의 그 순서가 그렇게 상례인데 어떻게 어 판사께서 좀 뭐라 뭐라 하나 검, 검사들이 그렇게 강력하게 요구하니까 뭐 어쩔 수 없다는 식으로 이야기하면서 오늘 증인으로 어, 저를 부르고, 그리고는 뭐, 어, 그 재판장은 그분은 뭐 보따리를 싸서 가버렸으니까 새로운 오늘 재판부가 와서 이제 어, 증인 뭐 신문할 것인데, 이 사건에 대해서 뭐 얼마나 그, 뭐 그동안에 숙지가 되어 있는지 그것도 약간의 의문은 들긴 합니다만, 어, 뭐 있는 그대로 또 공소 사실에 있는 사실 그대로 그렇게 어, 증언할 생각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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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렇죠. 본래 순서는. 음, 음, 맞아요. 네. 음, 음.
음, 네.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달에 이제 첫 재판이 열려서 지금 이제 그건 이제 한 네, 햇수로 이제 삼 년 차 접어드는데, 사실은 이제 오늘이 이제 그 쥴리 재판의 진실을 가리는 이제 그 정말 본격적인 예, 예, 공방이 시작되는 어, 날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네. 햇수로 삼 년 차예요. 네. 네.
또 이제 지난번 이제 그 일 차 증인 신문에서는 어, 뭐 우리가 큰 기대를 하지는 않았지만 그 변호인들이 상당히 치밀한 노력으로 그 삼부토건의 조남욱 회장이 숨기고자 했었던 그 비밀을 어, 발견해냈어요.
음. 육 층 연회장. 네.
예, 그리고 그 검찰이 어, 이렇게 거꾸로 그, 어, 유죄하고, 유죄의 증거로 제출했었던 그 도면 속에서, 도면 속에서 조남욱이 숨기고 싶었던 그 비밀을 발견해내.
음. 그렇죠. 검찰이 증거를 그냥 보여줘 버렸어요.
네.
네.
그래서 그, 어, 총선에 출마하겠다는 그 사람이 내가 내가 알기로는 컷오프 된 걸로 합니다.
아, 최지우 변호사 말이에요.
네. 네, 최지우 변호사 컷오프 됐어요.
네.
네.
컷오프가 됐군요.
예.
네.
아니, 김건희 씨의 그 복심일 텐데, 이번에 김건희 씨가 직접 공천하는 걸로 알았더니 그게 아니군요.
네.
어떻게 된 건지.
아니죠. 공천을 했기 때문에 컷오프 된 거죠.
아, 공천을 하는 바람에.
지난 일 차 공판 때 나가서 예, 기대 이하의 예, 퍼포먼스를 보여줬기 때문에
나, 나가서 이제
아,
나를, 어, 외려 모욕을 줬기 때문에, 예.
욕보였다.
뭐, 야, 뭐 야, 야간대학 다닌 것도 친구한테 들어서 알았다는 그런 식으로 발언을
그렇죠.
네.
했으니까.
그 해서는 안 될 말을 하긴 했어요.
네.
예, 그러니까 대, 그, 공천권 전체를 쥐고 있는 줄리가 대노해가지고 잘렸죠.
네.
네.
아하.
그러니까 최지우 변호사가 바로 법정을 나서는 순간 본인이 사실은 직감을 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도망치듯이 갔잖아요. 우리가 따라가서 막 물어봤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도망치듯이 이제 갔던 모습이 기억이 나는데 그 이후로 공천에서도 떨어지는 아, 그런 또 결과로 이어졌군요.
예. 음. 네.
네, 역시 김건희 씨가 무섭긴 무섭네요.
네.
네.
근데 이제 검찰이 지금 이제 다른 그 증인들을 그 뒤로 하고 사실은 어, 안해욱 회장님 방금 얘기했지만 제일 마지막 순서에 보통 배치하게 되는 피고인을 어, 사실상 제일 앞쪽에 증인으로 이제 끄집어냈던 건 뭐 나름대로 검찰 나름대로의 에, 노림수가 있, 있을 거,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예, 있었겠죠.
음, 네.
네.
어떤 노림수가 있을까요? 검찰이 이제 초기에 뭔가 기선을 좀 제압해야 되겠다고 본 건지,
음. 어, 뭐, 요- 제 생각에는 아무래도 이제 안해욱 회장님을 이제 그 검찰이 잘 모르고, 모르는 것 같아요.
침대 축구를 하는 줄 알았는데, 예.
그러니까 이제 안해욱 회장님을 상대로 검찰이 이제 여러 각도에서 굉장히 공격적인 질문을 퍼붓고 안해욱 회장님이 이제 굉장히 부정확한 진술을 이제 많이 이끌어낸 뒤에 그 남은 증인들을 통해서 이제 안해욱 회장의 이제 진술을 하나하나 반박해 나가겠다.
아, 음, 음, 아,
이제 안해욱 회장님 입장에서는 앞에 나간 증인들을 먼저 쭉 보면 아, 미리 어, 준비를 할 수 있는 시간들이 있는데 이제 검찰 입장에서는 안해욱 회장님한테 먼저 답안지를 제출하게 하고 남은 증인 신문들을 통해 가지고 아, 이 뭔가 빨간 펜으로 진술 하나하나를 반박해 가려고 하는 뭐 그런 어, 전략인 것 같은데.
음, 아하, 어, 어. 아, 시간, 이제 답,
그, 그건 이제 그, 어, 브이아이피 제로인 뭐 김건희 여사를 너무 얕잡아 보는 수고, <laughs> 어,
네,
네,
그게, 그게 아니고 이제 그걸 구속영장을 치는 거가 다 연동되어 있어요.
그런가요? 그게 아니고. 아,
그래서 구속영장을 쳐서 오늘은 틀림없이 이제 구속이 되든지 하면 바로 그 다음에 오늘이니까
네.
음,
아,
구치소에서 뭐 수의를 입힌 채로 정언대 세우겠다는 뭐 그런 생각을 갖고 있지 않았나 그렇게 예, 유추하고 있습니다.
아, 그게 훨씬 더 어, 가능성이 높아.
그렇게 그, 그 줄리가 만만한 애가 아닙니다. 그 나름대로 그, 그, 그 장기는 좀 부릴 줄 알고 지금 사실 대한민국 국정을 갖다 지휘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 음.
좀,
야, 그 수위를 입혀서, 어, 증인신문을 하는 모습을 연출하겠다.
음, 음,
아, 이런 계획으로 지금 얘기를 하시는 부분이 꽤 설득력이 있어 보이네요.
음, 네,
네. 야, 진짜. 그런데 그 계획이 또 수포로 돌아갔어요.
음,
예.
네, 오늘, 어, 오히려 더 당당한 모습으로 중절모를 쓰시고 오늘 또, 어, 물론 이제 재판장에서는 벗어야 됩니다.
음, 그렇죠.
또, 그죠?
예, 예.
<laughs> 그렇긴 한데, 아무튼 그 당당하게 오늘 또, 어, 김건희가 바로 내가 본 김명신, 줄리가 맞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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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늘 그 얘기를 또 하실 거잖아요.
예, 그, 그 이야기는 틀림없이 해야 되는 것이죠.
네.
음,
근데 아마 지난번에 이제 경찰이 이제 그 얘기를 했잖아요.
음,
같이 동행했던 사람들,
음.
음,
동행했던 그 볼케이노를 갔을 때 어, 같이 동행했던 사람들을 경찰이 좀 알아봤는데 어, 그 사람들이 아니라더라.
음. 음. 음.
어, 그래서 어, 이 김건희는 줄리가 아니다.
음.
이렇게 지금 논리로 지금 갈 모양이에요.
그렇죠.
음, 그건 이- 요번 공소사실 외의 어, 수사이기 때문에
네.
음.
그건 오늘 공판하고는 별 상관관계가 없고 거기에 대해서는 뭐 진술할 그 의무도 없으니까 오히려 육육이 어, 연회장에서 있었던 만났던 그 그 공소사실 하나하고 어 거기서 검찰이 뭐 내가 접대부라고 했고 했는데 접대부라고 발언 한 바도 없는 걸 공소사실에 넣어서 했으니까 그, 그, 그것이 한 건 한 건이 있고 또 하나는 이제 그 뉴스 공장에서 했던 육육삼 저, 그 쥴리 전시회
네. 네. 음. 네. 네.
음.
관련된 음 그때 이제 어 김복주 씨도 같이 내가 그때 한 그 방영 방영하고 또 인터뷰도 전화 인터뷰도 한 두 번 했는.
음. 음.
음.
근데 그게 이제 그 뭐 원래 열린 공감에서 했던 연회장 얘기가 어 그건 내는 같은 이야기를 했는 것이고 단지 그 덧붙여서 그냥 거기 주- 하도 이제 그 또 그걸 부인하니까 전시회 이야기를 한- 어, 하면 이제 이 막 그렇게 이 사안이 끝나고 이제 긍정적으로 끝나지 않나 생각했는데 그, 그- 그래서 그 전시회 이야기를 한 거 그게 답니다.
음. 전시회 얘기를 했. 음. 네.
음.
그러니까 그 두 건에 대해서만 오늘 어, 증인신문이 이루어질 것이고 그 외에 뭐 사건이 지금 수사 중인 사건이라든지 이런 사건에 대해서는 제가 진술을 하- 내가 진술하면 불리하니까 그건 할 수가 없고
음. 음. 네.
음.
어, 예, 공소 사실이 있는 그것만 그 부분에 대해서만
네.
네.
연회장과 그 전시회에 관한 것 법만 그, 그 정은
네, 네. 예.
지금 이제 동행하신 분들에 대해서 제가 여쭤본 이유는 뭐냐면
예.
음.
지금 그거 가지고 지금 구속영장을 친 거란 말이에요. 그, 그 사람들이 어, 그런 말을 한 적이 없다.
음.
이런, 네.
그러니까 이제 그거 자체가 법리에 전혀 맞지 아니하여
음.
음.
그게 어, 어, 저, 뭐 판사도 좀 어이가 없어 하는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음.
그 당시에 왜 그러냐면 <clears throat> 정보통신망법에 의한 명예훼손이라는 것은 인터, <clears throat> 인터넷에 떠 있는 영상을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네.
음.
그리고 그거는 뭐 사람한테 물어보고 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 거거든요.
음.
네.
그건 엉뚱한 걸 끄집어 가지고 법리에 맞지 않은 걸 했기 때문에 그거는 뭐,
음. 근데 사실 동행했던 사람들이 지금 우리가 첼리스트 건도 계속 보면 그렇잖아요.
음. 음. 음.
이 어떤, 어떤 사건에 연루되기 싫으면은 그 자신의 과거의 기억과는 다른 얘기를 하기 마련입니다.
아, 지금 그, 예.
그래서 그, 그런 걸로 지금, 어, 경찰이 지금 물고 들어온 거, 어, 그리고 이 구속영장까지도 갔다는 거. 그리고 이게 지금 이제 오늘 재판에서도 아마 검찰에서 그 문제를 얘기를 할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여쭤봤던 겁니다.
아니요, 그걸 얘기를 하면은 그건 아마 이제 형사소송법을 어, 정면으로 위반하는.
네. 아, 기소 이후의 사건.
그러니까 일단 그 기소 이후에는 이제 그 관련 범죄 사실과 관련해서 수사를 하지 못하도록 돼 있잖아요.
예. 네.
그러니까 이거는 기소 이후에 그, 어, 얻어진 수사 그 사실인데 이제 그걸 기초로 오늘 신문을 이어가면은 제가 보기에는 변호인이 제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아, 그렇군요.
네.
네. 오늘, 오늘 그것도 좀, 좀 관심 사안일 것 같아요.
그리고
예.
예, 그건 뭐, 공소 이후에 이야기하려고 하면 뭐 이야기하려고 그러면 뭐, 뭐, 초등학교에서 뭐 참했다 뭐냐 이거 다 해야 되니까 그건
그거는
네.
이야기가 안 되고, 그거는 예,
아니 그거는 굳이 얘기하자면 이제 그 새롭게 이제 그 수사를 해서 기소를 한다면 또 다른 사건에서 그 얘기를 증거로 다 뭐
음. 네. 다퉈야 되는군요.
예.
제시할 수는 있을지 모르지만,
음.
아, 지금 그, 그 사건도 아직까지 수사 중인 상태이기 때문에,
예.
음.
예, 수사 중인 사건이 그, 그건데,
결국은
아직 송치도 안 됐죠. 검찰로.
송치는 송치도 안 됐겠네요.
송치도 안 됐는데.
예, 송치도 안 됐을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 우리 셋이 그 사건에 같이 돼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결국은
지금.
근데 왜 그 송치도 안 된 사건이면 어떻게 구속영장을 어떻게
네.
아니 이제 송치는 이제
칩니까?
음.
그러니까 구속 송치가 있고 불구속 송치가 있으니까 먼저 송치되기 전에 영장을 청구할 수,
네네네.
아,
그럴 수도 있습니다.
신청할 수는 있어요.
영장 청구를,
예.
네네.
음,
음,
자, 아무튼 오늘, 아, 이 쟁점이 이제 어떤 것들이 있을지 한번 이제, 아, 짚어 이제 보고 있는데, 아마, 어, 이제 안해욱 회장님에 대해서는 아마 이제 연회장 부분에 대해서는 지난, 지난번 증인신문 때 그
예, 음,
지난번 그 연애, 연회장 부분은 전혀 저쪽 상대방 검사 측이 그 대비를 못하고 있었던 상황에 우리 변호인이 허를 찌른 거죠.
거의 깨졌기 때문에, 네. 네네. 허를 찔렀죠.
허를 찔렀어요.
네.
그리고 그 최지우 변호사가 그 의외로 그, 어, 우리에게 유리한 진술들을
음.
많이 도와줬죠.
또 많이, 많이 해줬어요.
네, 네.
어시스트를 많이 해줬어요.
예, 예.
그리고 그 덕에 공천 떨어진 것 같아요.
<laughs> 이제 오늘은 이제 안해욱 회장님과 그다음에 우리 세넌지 김태희 그리고 이제 정천수 이렇게 세 명이 증인신문이 진행이 되는데 이제 정천수 씨가 이제, 어, 일 번, 어, 증인신문이 되지 않나요?
네, 네. 네. 음. 어, 일 번인가요?
일 번, 예, 정천수가.
아, 그렇군요. 정천수 씨는 아마 그 기자들이, 기자들이 취재를 다 했지 자기는 잘 모른다 이렇게 오늘 아마 얘기를 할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음, 일단 뭐, 아, 안해욱 회장님이나 아니면 이제 세너지 김태희 씨와 관련된 취재는 이제 저희 기자들이 저하고 주로 이제 최영민 감독이 맡아서 한 것은 맞아요.
음. 그렇죠.
정춘수 씨는 뭐 그 부분에 대해서 별로 아는 바가 없는 건 맞아요.
아는 바가 없죠.
그러니까 차라리 그 부분들에 대해서는 정춘수 씨는 이제 부정확한 진술을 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그렇게 하는 게 나을 수도 있고요.
예. 음, 잘 모른다. 네네. 네네.
근데 이제 정춘수 씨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 기자들이 합류하기 이전에 본인이 제일 처음 이제 그 쥴리 의혹을 이제 취재해서 보도했었던 내용이 있어요.
음, 음, 음.
근데 거기서는 이제 줄리를 유흥업소 종업원이라고
아, 그때 얘기했었군요.
음.
예, 방송을 했고, 그 세 명의 목격자가 이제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본인이 그 취재의 그 보도의 진실성을 입증하려면 그 목격자를 어느 정도 특정을 해야 됩니다.
네. 음. 아하. 그 사실 누군지에 대해서는 우리 취재진 안에서도 얘기한 적이 있었습니까?
네. 네. 음.
저는 못 들어본 것 같아서.
음, 저는 뭐 얘기는 좀 들었었는데, 뭐, 뭐, 거기에 뭐, 예, 뭐 종업원도 있고, 뭐 그다음에 거기 그 호텔에 있는 뭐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그 입주 업, 업소들 있잖아요.
네. 음. 어,
뭐 카페나 이제 그런 사장들 뭐 이런 사람들로 내 얼핏 얘기를 들은 것 같은데,
네네. 아니, 그러니까 그 특정, 그러니까 그렇게 정도만 얘기했지, 특정해서 얘기를 한 적이 없었던 것 같아서,
아, 그렇죠. 예, 그리고 뭐 사건이 터지고 난 뒤는, 뒤로는 이 사람들이 다 연락을 안 받는다.
음, 연락 안 받는다.
아, 이제 그런 얘기 정도를 했었던 것 같은데, 음,
예. 음,
아니, 그건 뭐 정천수 씨도 그 여러 가지 뭐 그 건수가 많기는 해도 가장 중요한 그 뭐, 저, 대목이 그 지금 김건희가 줄리라는 게 뭐
음.
그렇죠.
맞으면 거의 어, 큰 그, 뭐 고비를 넘어가는 거니까.
네.
어, 어,
그래서 안해욱 회장님이 어떻게 되느냐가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안해욱 회장님이 굉장히 중요해요.
네.
결국은. 그래서 안해욱 회장님이 어, 김건희가 쥴리라고 하는 사실들만 입증해내면은
음, 음,
음.
사실은 뭐 줄리가 어, 유흥업소 뭐 직원이 아니냐라고 얘기하는 건 사실은 부차적인 쟁점. 어떻게 보면 부차적인 쟁점인데,
음. 아니, 근데 정천수 씨는 또 그게 있어요. 그 유산, 유산 문제가 있고, 그 낙태인가 유산인가 그게 있고, 그 다음에, 어, 또 저기 저, 그 대구에서 있었던 그 사건 있잖아요.
네. 음, 낙태. 네. 음. 음.
그, 그 사건하고도, 네, 성상납, 네네, 그 건도 있기 때문에 오늘, 그러니까 안 회장님하고는 또 다르게 또 연결되어 있는 건이 좀 있습니다.
성상납. 성상납을 받았다, 윤석열이. 음. 음. 네.
그래서,
어쨌든 뭐 정천수 씨도 자신의 위치에서 오늘 뭐 최선을 다해서
그, 그, 음.
네.
검찰의 그 공소 사실을 잘 반박해 나가길
아, 그렇지.
네네.
바랍니다.
예, 예.
네.
맞습니다. 예, 예.
그리고 뭐, 나하고 이제 김- 김태희 씨는 워낙 단순하니까, 김건희가 줄리냐, 아니, 딱
음,
음.
그거니까, 뭐,
음,
음.
사안이 그, 복잡한 건 아닌데.
네.
네네.
그래서 원래 우리가 애당초에는 이제 안해욱 회장님하고 김태희, 그 워낙 이제 간단하니까 사안이 분리해서, 정천수 씨와
음,
예, 예.
분리해서 좀 재판이 진행되길 희망을 했는데 그게 받아들여지진 않았어요.
네. 오늘 뭐 새로운 재판부가 와도 뭐 그건, 그거는 뭐 달라지지 않, 않을 것 같아요.
어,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 예, 그때 분리해서 그냥 그, 저,
네.
음.
심리는 분리해서 한다 그랬는데, 그것도,
음.
음,
그것도 지금 뭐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고,
네.
음.
그 나중에 이제 그, 판결은 또 같이 한다 그러고, 그렇게까지 뭐 이야기를 했으니까,
네.
음.
음,
아주 복, 재판이 아주 복잡하게 그냥 하는 것 같아서.
좀, <laughs> 네, 이게 뭐, 사실, 저, 쥴리, 김건희 씨가 줄리냐라는 얘기에 대해서 주- 이제 본인이 나는 줄리가 아니다 지금 그렇게 줄리할 시간이 없었다 이렇게 얘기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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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하고 싶어도 시간이 없어서 못했다 이런 <laughs> 얘기를, 어, 만약에 아, 하고 싶다는 얘기는 안 했고 그때 뭐
음. 네.
어, 예.
시간이 없었다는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줄리 하고, 줄리 하고 싶어도 할 시간이 없었다, 그렇게.
뉴스 보, 어, 할 수, 뭐 그렇죠. 뭐 그런 식으로 얘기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줄리가 무슨 직업도 아닌데 무슨 줄리 할 시간이.
<laughs> 근데 그 줄리라고 알고 있는 사람이 꽤 돼요.
음.
그렇기 때문에 기억하고 있는 사람도 많고 또 그 작품 전시회에 어, 이름을 줄리라고 소개받았다라는 또 그 우리 그 안원구 대표도
음. 네. 음. 우리 뭐 안원구 대표도 아주 중요한 증인이에요. 예, 줄리와
음,
줄리 작가 초대전에 자기 갔다 왔다 그랬잖아요.
관련해서는. 음, 그러니까 이제 시기는 이제 안해욱 회장님하고는 좀 달라요.
네. 네.
그러니까 안해욱, 어, 안원구 대표는 이제 구십구 년?
네.
뭐 이제, 예, 그냥 그때, 예, 그때, 그러니까 그때까지도 여전히 줄리는 그 호텔 한 켠에 자기 작업실을 가지고 줄리라고 하는 작가로 활동을 했다라고 하는 걸 보여주는 굉장히 중요한, 예, 증언이거든요.
청와대에 있을 때 얘기를 했어요. 김대중 정부 때 청와대에 있었거든요. 네. 네. 네, 네.
음.
예.
네.
음.
네.
예. 그래서
자, 뭐, 뒤에 이제 다른 사건 때문에 좀, 네.
아,
네.
오늘 뭐,
어, 이번 사건하고는 관련 없는 사건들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아, 아마 김,
음. 근데 오늘 이렇게 센 언니는 또 모습이 안 보이죠? 또 지난번에처럼 이렇게 또,
나 꽤 어제도 안 그래도 전화하고 해가지고 해야 하니까 금방 전화가 와가
네.
네.
오늘 일찍 오라니까 네 그러겠다고 그랬는데
네.
아, 오늘 증인신문에 참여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곧 오겠.
네.
네.
누가?
그,
아니요, 증인신문도 돼 있어, 같이.
그 정신문 돼 있어요.
아니, 아니, 김, 다른 사람이에요.
응? 김태희.
아니, 아니, 아니. 그, 아까 오전에 변호, 변호인들하고 얘기를 해보니까,
음.
응.
어, 그, 김 씨라고만 돼 있었는데, 그, 우리는 이제 김태희 씨로 알고 있었는데, 다른 사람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음. 다른 사람이래요?
그, 그러니까 저쪽 검찰 측,
아, 검찰
아,
검찰 측 증인이라고.
측이 내세운 증인이다?
네네네.
검찰 정인 말고 또 저 변호사가 오늘 정인이라고 뭐 글도 써주고 했어요.
네. 아, 예.
김태희 씨한테. 그래 나.
음, 그래, 맞아.
근데 그거, 그게 착각을 했다고 <laughs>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제 두 분만, 안해욱 회장님하고
음.
응,
정천수,
정천수 두 사람만.
응,
그리고 두 사람만 하시고, 그 다음에 저쪽 검찰 측 증인 한 명에서 총 세 명이 그렇게 돼 있다고.
음. 아.
응,
아까 아침에 정정을
그럼 검찰 측 증인은 뭐 그렇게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뭐 간단한 고발 대리인 정도요.
했습니다. 고발인, 고발 대리인, 고발 대리인, 지난번에 최지우랑 같은 케이스죠.
아. 음, 네.
응.
네. 그래서 뭐, 오늘은 조금 저, 좀 대비를 하고 나타나지 않을까 싶어요.
음, 지난번에 너무 허를 찔렸어.
아마도. 네네. 둘 다 너무 <laughs> 허술하게 나와가지고.
네, 너무. 네.
어, 저, 전에 한 친구하고 또 상반된 걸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또 엉망진창이 되니까.
네.
음.
네.
그 바로 잡으려고 힘들죠.
네.
오늘은 연습 좀 하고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네, 지난번에는 너무 좀 억지스러운 주장들을 많이 했어요.
네.
특히 지금 기억나는 거는 그러니까 뭐 구십구 년 이후, 구십팔 년 이후로는
뭐 라마다 르네상스 이름 가지고 구십팔 년에 자기가 대학을 서울에 다니게 됐는데 자기가 대학을 입학하니까 갑자기
음, 음,
음,
어, 라마다 르네상스가 르네상스로 이름이 바뀌고 뭐 그런 얘기를 했었잖아요.
음. 아니야, 대학이 그, 그 사- 그분이 대학이 아니고 그 당시에 어, 중학생이었던가 제천에. 그렇기 때문에 라마다 르네상스가 뭔지 알 수 없는 사람이에요.
아, 제천의 중학생이었죠.
그 사람은 자기가 인터넷 서핑을 이렇게 리- 를 통해서 보니까 안해욱 회장님이 그 줄리를 봤다는 그때는 그 라마다 르네상스라고 얘기 안 하고 르네상스라고 예, 호텔 이름이 바뀌었기 때문에 라나 라나 이렇게 부를 수가 그 시기가 아니었다.
아, 그렇죠. 그 사람은 알 수가 없는데. 네네. 어, 어. 예. 얘기했다. 네. 어. 그러니까 그 사람이 저는 기억나는 말 중에 제일 어처구니 없던 게 자기가 대학에 입학하고 나서부터는
나는 지금도 라마다 르네상스라고 해요.
음, 음.
지금도.
<laughs> 자기가 대학에 입학하고부터는 어, 아무도 저 라마다 르네상스라고 안 했다라는 말이 제일 좀 코미디 같더라고요.
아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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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그 내가 그 최은순 씨는 그 뒤로도 이제 법정에서
네.
예,
라마다 르네상스라고 발언했다 그러니까,
네.
예.
아이 그건 나이 먹은 사람 그냥 그런데, 어 그냥 그런데 <laughs> 저,
그거는, 그거는, 그걸 법정에서 할 얘기인가 싶더라고요, 진짜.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니요. 그,
<laughs> 네.
음, 그러니까 최은순, 어, 최은순은 나나로, 아, 라나로 불러도 되는데 안해욱 당신은 안 된다.
네. 네.
아유, 어.
뭐 그런 거잖아요.
뭐 이런 것 같아.
그건 이제 그런 식의 억지를 부려서 그게 판사가 설득이 되겠습니까?
어, 예,
그렇게 해가지고.
판사가 설득이 안 되네. 김건희가 설득이 안 돼. 쫓겨났지.
<laughs> 쫓겨났죠.
예. 그리고 김건희 씨가 그 자기가 그 숙명여대 교육대학원 그 구십 년대 그걸 야간으로 다녔다라고 얘기한 거를 가장 최근에 그 대학원 동기하고 대화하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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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알게 됐다.
어.
알게 됐다라고 하는 것도 얼마나 이게
어, 우리가 야간이었어? 뭐 이런 거잖아요.
예,
그거 얼마나 코미디입니까? 자기가 대학원에서 뭘 배운지는 기억이 안 날 수는 있어요.
예, 예.
근데
그 정도면 제가 볼 때는 김건희 씨가 본인이 줄리였던 기억을 잊어먹을 수도 있어요. 그런 정도의 기억이라면. 예?
<laughs> 그게 정답이네요.
그, 그래, 아, 그 맞아.
예.
<laughs> 내가 줄리였어? 이런 지금 그 얘기잖아요, 지금.
어, 어, 그런 거예요.
야, 그거 참 어, 어처구니가 없는 상황인데. 아무튼 그 김건희 씨가 기억력이 좀 흐릿할 때 오늘 또 우리 안 회장님이 어, 명확하게 어, 네가 그때 이거 했잖아 라고 정확하게 얘기를 좀 해줘야 될 상황 같아요.
음, 음. 네. 자, 어쨌든 지금 신문은 이제 검찰 측이 신청한 증인 신문이고요. 예, 우리는 이제 변호인 반대 신문이 있죠.
음, 그렇죠.
근데 이제 변호인 때는 이제 일 번 증인을 이제 김건희 씨를
네.
음,
불러야 될 것 같죠.
음, 네, 네.
음.
김건희 씨가 증인으로 나와야 이 문제가 해결됩니다.
네. 네.
김건희 씨가 나오지 않고는 어, 계속 그 나는 줄리할 시간이 없었다라는 식으로 얘기했다가는 바로 그냥 어, 법정에서 망신을 당하기 쉽습니다.
음. 어.
아, 그 최은순도 불러야지. 최은순은.
그렇죠.
그때 최은순도 만났죠.
예, 예.
네, 맞습니다.
아, 예. 최은순 그때 무슨 치마 무슨 색 입은가 이래 다 압니다.
어,
기지도 압니다.
네.
아니 <laughs> 너무 기억력이 선명한 거 아닙니까? 그 정도면?
아니, 자주 만났었는데.
네, 자주 만났기 때문에.
예,
아,
예.
네, 아무튼 어, 오늘 안해욱 회장님의 어, 이 증인신문 재판은 어, 앞으로 어떤 굉장히 역사에 남을 어, 그런 증인신문이 아닐까 싶어요.
네.
특히 이 참, 어, 이 대통령 영부인의 어, 과거 어, 영어, 영어 예명,
음.
음.
영어식 예, 영어 예명을 어, 본인이 이제 부정하는 이런 상황이, 예,
음.
네.
그와 관련해서 어, 르네상스 호텔에서의 활동을 다 지금 부정하고 있는 상황이죠.
네.
네.
어, 뭐, 뭐, 줄리가 뭐 옛날에 유명한 말하자면 미술 작가였다 그러면, 아, 나 줄리다 그러고 했겠죠.
그럼요.
예.
네.
근데 네, 네.
그것 자체 뭐 약간 부정적 의미를 갖고 있으니까 과거가.
그러니까 조남욱의 에이스다 이런 말이
음.
음,
좀, 어, 좀 약간 불명예스럽게 들리나 봐요.
음.
음,
그 사실 그때 우리 그 파병 갔던 군인들한테, 여군들한테도 아, 우리 여군들이 에이스라고 그때 막 얘기해가지고 그때 많은 사람들이
음. 음. 네.
음,
어, 본인이 에이스였기 때문에 여군들도 에이스로 보이나 보다 이렇게 좀 생각을 했었어요
음.
음.
그때. 그런데 어,
사람은 잘 바뀌지 않고 제가 생각해도 뭐 육십 년이 전- 전에 있거나 지금이나 저는 똑같아요.
네.
거의 안 바뀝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그 저 요번에 그 서울의 소리 최재형 저 목사가 그, 그 촬영에 그 가, 가서 찍은 그 영상 등에 보면 어 가랭이 짙게 들고 와가지고 저 저 노브라에 와가지고 맨발에다가 가래침 탁탁 받고 한다니 그게 그 바뀌겠습니까?
음, 음,
네?
음,
네.
예, 그 자체가 옛날에 그 천박했던 그런 말하자면 자기 그, 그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현상이거든.
음, 네.
그렇게 보입니다.
아무튼 그 상대방을 배려하지 않는 모습이 좀 역력하더라고요. 최재형 목사 영상을 보니까.
아니 그게 아니고 그 아이는 처음부터 제, 자기가 대, 계속 대장이에요.
네.
음.
음,
남자를 자기 위에 둔 역사가 없어요.
음.
아,
그렇죠.
어, 조남욱이도 어떻게 말하면 그 당시에 그 거대한 회사에도 스물 몇 살짜리한테 뭐 꼼짝 못할 때니까.
아하.
그러니까 뭐
예.
조남욱 회장도.
어.
김건희 이제 일곱 시간 녹취록에서 이제 입버릇처럼 얘기했던 게 내가 권력을 잡으면이라고 하는
네.
예, 맞아. 자기, 자기가 언제든지 그 말하자면
얘기를 어, 했었잖아요.
음,
그, 그, 거기 어떤 좌석이나 어디서 자기가 이제 그걸 전부 전체를 말하자면 그 뭐라 그래나 그 뭐 나, 뭐 우리말로 나댄다 그래야 되나, 본인이 거의 다 이야기를 해요.
음.
음,
그러니까.
어, 한 시간이면 한 오십구 분 할 정도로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네.
그걸 배운 것 같아요, 그 석열이가.
<laughs> 뭐,
아, 그게 <laughs> 거기서 배운 거군요. 네.
예, 예.
네.
거기서 한마디도 못하고 있다가 하니까 저도 가서 막 그냥 하는 거예요.
음.
아하.
집에서,
네.
아이고, 집에서 꼼짝도 못해.
집에서 기죽어 있다가
음, 어,
음.
나와서 큰 소리 치는 약간
음.
음,
그런
네.
예.
스타일로 좀 보이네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영적인 세계에 이제 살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영적인 세계에서는 아주 어린 동생처럼 물가에 나른 어린아이처럼 취급하잖아요, 김건희 씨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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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아, 그렇지. 그렇지.
윤석열을. 예. 그러다 보니까
음, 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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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보라 그랬나요?
예, 바보라 그래.
뭐, 바보라 그랬죠.
예, 음.
바보라 그랬어요. 맞아요.
바,
국민도 바보고 남편도 바보고.
네.
아, 바보, 바보고, 그거 뭐 그렇다고 또 뭐 힘이 있나 뭐 이러면서 이런 이야기
네.
네.
했죠.
아,
그래, 그건 뭐.
네, 뭐 그거는 나름대로 뭐 정확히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아니, 아니. 예,
다른 건 모르겠는데.
네.
네.
아무,
오야, 오야붕과 꼬붕의 사이, 이건.
네. <laughs> 아무튼 오늘, 어, 재판은, 어, 또 분수령이 될 것 같아요. 지난, 지난 그 십이월 십이일 재판도 사람들이 볼 때, 야, 그 연애, 육 층에 연회장이 있었던 거 맞네.
음,
어, 그, 저, 안해욱 회장이 육 층에서 줄리를 봤다 그랬는데, 육 층 연회장이 진짜 맞네.
음. 음.
만약에 그때 뭔가 안, 안 회장님 좀 밀리는 증인신문이 있었다면,
음.
음,
조선일보나 이런 데서 난리가 났을 거예요. 허위라고. 근데 그런 얘기가 없었어요.
예.
그리고 이제 특히 그게 이제 육 층의 연회장을 이제 검찰이 제출한 도면을 통해서 그게 실제 있음을 확인했던 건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는 거예요.
음. 아, 그렇죠.
왜냐하면 그 육 층 연회장은 그, 어, 일반 그 손님들은 접근할 수가 없어요.
네.
일반 객실이 없단 말이에요.
맞습니다.
그게 확인이 됐고 직원들도 함부로 갈 수가 없는 거예요.
네네. 네.
예, 그래서 그 아, 안 회장님이 그, 어, 육 층에 그 연회장이 있다라고 하는 그 구조를 정확히 기억해냈다라고 하는 것은, 어, 이건 직접 가보지 않으면, 예, 그, 예, 얘기할 수 없는 거예요.
음. 네. 네. 그,
어떤 언론에도 보도가 된 바도 없고 그 연회장의 존재.
예, 이제, 이제 시간이 다 된 것 같은데.
지난, 지난번에 진짜, 네, 시간이 다 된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아무튼, 지난 십이월 십이일 같은, 십이일보다도 오늘, 어, 증인신문이 아마 가장 그, 어, 하이라이트일 것 같아요.
음. 음. 네.
이번 쥴리 재판에 최고의 라-, 하이라이트가 될 것 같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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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 뭐, 어, 예고편이고 다음에 변호인 이제 신문이 이제
그렇죠.
어, 변호인
하이라이트.
변호인.
예, 예, 하여튼, 예, 예.
신문이 이제 줄리가 출석하는 그날을 또 기다리면서
음.
아, 그때도 제가 정의를 나가면 그때는 뭐,
오늘,
음.
한, 한, 한 달 분량으로 정언해야 됩니다. 그 당시에.
아, 그때는, <laughs> 네.
<laughs>
아무튼 오늘, 어, 안해욱, 어, 쥴리 목격자 안해욱 어, 회장의 증인신문, 어, 여러분들 잠시 후 저희가 이제 끝나고 나서 한번 오늘 방송 시간에 아마 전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이제 들어가면은 이제부터는 뭐 아주 긴박한 시간이 시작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어, 저희가 방송, 어, 재판 끝나고 방송에서 또 뵙겠습니다.
예.
네.
네, 감사합니다.
안해욱 화이팅! 화이팅! 제가요.